함께하고 있습니다. 즐거우시나요? 자, 본 공연은요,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 사단법인 이벤트 협회가 준비했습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사랑과 성원으로 저희 이벤트 협회가 아주 수준 높은 기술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큰 원동력이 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시민 여러분들께 보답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같은 도시락 페스타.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그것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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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야. 철부지 어렸을 때 사랑을 몰라 세월이 흘러가면 사랑을 알지. 그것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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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야. 그대 사랑 한 번 못하고 살아. 그대 사랑 너무 많이 한 사랑. 그것이 바로 바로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날 바꾸려 하지 마. 아니면 차라리
머리 위로 뛰시면서
투덜대지 마.
헤이!
필요 이상으로 예민해져 있네. I'm so tired and busy. 방송 후엔 바뀌어 내 dream에서 ambition. 아빠 내 밥벌이만 잘하면 상관없다지만 주변 사람들 품좀 피하는 게 나의 미션. 또 잠시 더 단초 장사고 장미치로 꺼질 형들 인기는 너무나 한시적. 이건 교만해진 난채 역시 해당되는 이야기 우리 끽끽해봐야 한 시즌. You know 이게 내 적자내 가벼 아무 말잔치 열어 중이 더 중이.
Diamonds brilliant and Bella now. Hot summer nights, mid-July, when you and I were forever wild. The crazy days, city lights, the way you'd play with me like a child.
난 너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19. 우린 제발 어울리고 꾸어줘.
얼굴 이쁘죠? 몸매 되죠? 가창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노래를 듣고 있자면 여름인가 잊게 될 거예요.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수 박미영 씨입니다.
그리운 내 사랑아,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해야. 자, 이번에는 준비되신 여러분들 다 같이 힘차게 박수와 함성! 자, 가겠습니다. 박수! 헤이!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너를 모른 거야. 날 보내줄 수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도시락 페스타 즐거운 공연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즐거우신가요? 목소리가 좀 작습니다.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즐거우신가요? 감사합니다. 이제 앞부분에 멋진 공연을 만나보셨고요. 이제 남아있는 공연들 더욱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이렇게 아주 멋진 곳에서 좋은 공연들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참 많은 분들께서 또 도움을 주셨거든요. 몇 분 모시고 인사 말씀 좀 전해드리는 시간 간단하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사단법인 이벤트협회 회장이시자 한국이벤트협회 대구경북 지회장이신 강철원 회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어제도 오늘 저희 그 사단법인 이벤트 협회와 또 사단법인 한국이벤트협회 대구 경북지회가 같은 이름하에 오늘 여러분을 위한 이런 또 무료 공연과 또 이런 행사들을 많이 준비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행사를 준비하다 보면 여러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날씨가 굉장히 힘든 거, 그리고 무엇보다 이 관객들이 과연 올 것인가 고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또 한 분, 두 분 점점점 이렇게 모여서 또 함께 저희가 마련한 무료 이벤트, 또 저희 이벤트 협회의 모든 이런 장비들, 이걸 기획하고 아까 공연하는 분들이 다 이벤트 협회 소속의 회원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십시일반 자기들이 가진 모든 것들을 함께 쏟아부으면서 여러분을 위한 이런 무료 함께하는 공연을 만들고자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공연이 여러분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지는 모르겠지만 무엇보다 저희들이 꼭 한 개 가지고 싶은 것은 시민들을 위한 저희 이벤트 협회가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것만이라도 여러분 꼭 좀 마음속에 함께.
자리에 좀 머물러 주세요.
방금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 여러분 언급하시면서 몇 분 회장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셨어요. 그러면 이 자리에 직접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벤트협회 조정환 중앙회장님 그리고 한만수 문화체육관광국장님을 무대를 함께 좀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로 두 분을 맞이해 주십시오.
저도 수성구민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축제들, 공연들, 스포츠들 모두 이벤트 하시는 분들이 만드는 거거든요. 이벤트 하는 분들이 만드는 겁니다. 요거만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즐겁게 노시고 내년에는 더 준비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 대구시 시장님 대신해서 우리 국장님 오셨는데 원래는 조금 지원해 주셨거든요. 내년에는 엄청나게 많이 지원해 주신다고 조금 전에 약속을 하셨어요. 요즘 그 스마트폰이 많이 유행하기 때문에 녹취가 유행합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지원해 주실 거라 시민들 앞에서 약속하셨으니까 믿고요. 저희들은 내년에는 좀 더 재밌고 차별화된 이벤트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인사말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이벤트협회 조정환 중앙회장님 말씀이셨고요. 자, 그러면 녹취도 녹취지만 직접 목소리로 듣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한만수 문화체육관광국장님께 마이크 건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물 좋고 공기 좋고 이 시원한 수성못 옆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우리 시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즐거움과 행복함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많이 준비해 주신 이벤트협회 강철원 회장님 그리고 중앙회 조정환 회장님 반갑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뵙고 싶은 그 마음을 담아서 인사 말씀을 또 영상으로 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대구 시민 그리고 수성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청장 이진훈입니다. 사단법인 이벤트협회에서 주최하는 2017 대구 도시락 페스타인 수성못 행사가 이곳 수성못 상화동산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사단법인 이벤트협회 강철원 회장님 이하 여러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아름다운 수성못의 야경과 함께 출연하는 인기 가수의 공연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음껏 즐기시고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 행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텅 빈 가슴 가득히 채워진 사랑, 하지만 지나버린 추억이 되었네. 아련한 시간 속으로 조각난 기억들 다 조금씩 멀어져가네. 가지마 사랑아, 떠나려 하지. 옆에 있어줘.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너뿐이라고 좋아한다고 못 잊겠다고 널 달리던 너.
내 사랑은 변하지 않을게. 저 하늘은 내 맘 알고 있겠죠. 난 언제나 하늘 높은 곳에서 그댈 비춰주는 별을
속삭이고 있어요.
Come on now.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사랑하는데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나는 죽을 때까지 너 하나뿐이야. 아니야, 나 죽는다 해도 너뿐이야. 그러니 제발 마음 열어 나를 믿으면 사랑.
유레카가 이 무대를 장식한다고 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불러볼까요? 초대합니다. 유레카!
흔들리는 표정 널 좋아해. 넌 뭔가 있는 듯해. 네 몸에 배인 낯선 향기에 뭔가에 홀린 듯해. 내 쪽에 찔리나 봐. 허리춤은 끝없이 나가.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내 쪽에 찔리나 허리춤부터 넋이 나가 왜 겁이 나 있어 날 속이지 마. 나만 몰라 사탕 소식 분명히 느껴.
더블 에이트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블 에이트, Let's go!
Are you ready?
불타오르네.
Welcome to Beverly Hills,
Beverly Hills, Beverly Hills, 모두 다 welcome to Beverly Hills, Beverly Hills, Beverly Hills, 모두 다 welcome to Beverly Hills.
Yeah, at the top, so hot. Welcome to Beverly Hills. 맑은 공기 다른 샤 Welcome to Beverly Hills,
Beverly Hills, Beverly Hills, 모두 다 welcome to Beverly Hills, Beverly Hills, Beverly Hills, 모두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화이팅! 둘, 셋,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무더위에 대구 참 많은 걱정을 했는데 오늘 날씨도 하늘이 또 우리를 도와준 것 같고요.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오셔서 행복한 모습 돌아가는 모습 보니까 앞으로 우리 이벤트협회가 함께하는 도시락 페스타 앞으로 더 열심히 잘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우리 이벤트협회 회원들 또 많은 이벤트 종사자들에게 많은 관심 주시고요. 저희들은 보다 나은 시민들 행복을 위한 이벤트를 꼭 만들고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이벤트인들이 모여서 재능 기부를 했습니다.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늘 하던 일이지만 오늘만큼 더 보람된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국에 이벤트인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대구 경북 이벤트인들이 기술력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전혀 부족함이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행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